영락 없구먼. 우라질 놈의 연탄가스 저 생 지랄로 다 올라오는디 덥세 나를 몰아세워. 해갈 안 나는 종자 남은 세면으로 몇 번 더 쓱쓱 발라주면 되자꺼. 난 싹바가지가 귀 떨어질 놈들. 살만큼 살았으니 그냥 저냥 살다 뒤져라. 암만 오늘 니들 원 지대로 풀어주마. 시루뻔 생각을 어찌 못했을까. 짐 새는 것도 막는디 연탄가스들 못 재불라고.
때는 기막히게 맺히는구만. 고은이가 춥대요. 요놈 한 잔이면 금세 몸뚱이에 불이 붙을 텐데요. 꿈자리에 밴다는 거는 지내는 게 오적단탄 얘기잖여. 오늘이 지사인 줄 알면 고은이 갸가 지 할애비 편이 오긴 할 텐데 어째 존디로 가들 못하고 이 할미 애간장만 태운대요. 평생 해결 같은 거는 누룩 너뿐이로구나. 여가 어디라고 참 기어 나오는겨. 썩 꺼지지 못해. 존일근이라 오늘만 조용히 넘어가면 안 되겠냐? 아주 연탄계에서 니들이라면은 징글징글 하단 말이오.
아, 할미헌티 눈이라. 아, 처미가 곤욕스럽지. 눈 딱 감고 꿀떡 삼키면은 봄눈 녹듯이 따뜻해진단게.
읍내 조시고 운말 나시고 의리 반푸는 지도없지. 문화재니 특생품이니 돈독이 올라서 그지럴더리지.
숭내야 누가 못 내겠냐. 거그술은 순 가짜요.
사람이 술 만들가 술이 사람 맹근기여.
방바닥은 삼초 맹물이고
아이고, 이게 웬일이야. 고님이야, 눈 좀 떠봐라. 스키라, 스키라, 얼른 눈 좀 떠보라 이게.
문을 다 열어놓고 동치미 멀국을 떠왔네. 한 숟갈이라도 떠먹여야 하는데 암만 흔들어야 꿈쩍을 안 하니까 당해낼 장사가 우리요.
이러워지, 이러워지 안 돼요. 스키리 아버지, 야들 좀 깨워봐요. 아이고, 스키라, 아야, 못 일어나냐. 고님이야, 눈 좀 떠보라 이게.
암만 전화를 돌려야 마을에서 받을 사람이 있간게. 모두방이 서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른대.
여기요, 여기 나 좀 봐요.
마침 군산 같은 버스가 들어오대.
아이고, 여기요, 빨리 이쪽으로 와요.
예! 성기남님! 구들장 냄새로다 여자 가스가 됐냐며!
아이고, 스키라, 세상에, 아이고, 아이고,
화제에 경찰이 쫙 깔려있는겨. 군수가 스미시 잘 나갔다가 너울 파도에 감겼다나. 질긴 목신 끊는 것도 쉽던 않겠구나. 내 층위로 목 놓아 울었네.
사람 잡아먹는 구신대의 담이요! 인연은 사람과 돌아가서 내 믿어낼게요!
아저씨! 여서 이러시면 안 돼요! 금세 수습될게요! 집에서 지달리셔! 예! 금메달을 하나, 둘이, 서리 시계나 목이 걸고 우란이 들었었는데 아 전이가 우리 고은인가 싶어. 허우대가 좋으니까 추리닝을 입어도 여간 번치르가 아니야. 이 짝 가슴이는 구고은, 저 짝에는 태극기가 붙었대. 새하얀 모자에 새하얀 신발, 새하얀 양말을 신고 삐까번쩍 들어오매.
할머니, 밥 줘. 배고파.
뜻은 게 들어가야 속이 풀리제.
야.
할미는 진주 묵었다니까.
오, 이,
우리 고은이는 천지간에 돌도 아니고 하나뿐인데 니들이 뭐라고, 니들이 무엇이라고 눈밭에서 그 차디찬 눈밭에서 혼자 월매나 할미를 애타게 불렀을겨.
다리몽댕이를 분질러서라도.
이러면 될 게질. 공주 애태웠구만.
내 뜻은가 달달하게 눈물 마시구나. 남쪽 나라 돈벽같이 살라고 춘남이라고 지었다는데 할미도 이름값 보자. 몸이 뜨뜻해서 춘남이냐, 몸이 뜨뜻해서 물애기 할미랑 어야 가자.